네, 안녕하십니까. 보건의료 문제를 수다로 풀어보는 김형성의 보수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마지막에도 다뤘던 내용인데요. 원격 의료죠. 이제 뭐 비대면 진료라고 하는데 그 원격 의료가 11월 국회 아마 복지를 말하는 걸 텐데 통과될 수 있다라는 예측이 나와서 지난번 저희가 굉장히 영리 플랫폼 문제를 심각하게 좀 다뤘는데 이게 실제로 현실화될 수 있는 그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 얼마 전에 국회 토론회도 했는데 거기 다녀오셨죠? 직접 발제를 하신 걸로 아는데
네, 제가 그 영리 플랫폼으로 하는 이런 원격 의료 입법에 문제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하고 왔습니다.
어땠어요? 분위기는 좀 어떻던가요?
아니 뭐 저희가 이제 시민사회 단체들이나 그 다음에 뭐 의사협회나 약사협회가 기본적으로 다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좀 보완을 해서 이제 좀 이런 영리적인 민간 플랫폼 주도의 어떤 원격 의료 합법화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한 건데, 근데 이제 복지부가 그날 나와가지고 매우 그 중립적인 듯한, 그러니까 본인들은 비영리 그 영리법인이 운영하는 원격 의료 플랫폼의 수익성에는 관심이 없다. 뭐 관심이 없지만 이제 통제할 생각도 없고 그냥 관심이 없다. 우리는 그걸 뭐 고려해서 무슨 입법을 하는 건 아니다라고 하면서, 그렇지만 뭐 규제할 생각은 뭐 딱히 없다. 뭐 이런 식의 아주 희한한 이야기를 하고 가가지고 그게 이제 유튜브로 중계가 됐거든요. 그걸 보던 이제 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열불이 터졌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 질문도 이따가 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뭐 복지부는 뭐 이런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 우리는 뭐 어쨌든 우리 복지부는 보건의료 건강에 대한 부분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만 뭐 다루는 것이지, 이게 뭐 전체적인 건강보험 문제라든가 산업화 문제라든가 그런 거는 각자 뭐 전문 분야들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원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부분에 대해서 비어 있는 부분들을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 요구하는 대로 좀 설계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런 측면은 어떤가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토론회를 하고 나서 오마이뉴스에 한 시민 기자분이 그걸 잘 정리를 해놓으셨던데, 결국은 어떤 한국에서의 새로운 과학기술 발전이나 아니면 새로운 제도 도입이 될 때 그게 이제 민간 기업들이 시장에 진출해가지고 만든 그 틀을 이제 이런 법안이나 사회적 규칙을 정하는데 일단 기준으로 쓰게 되는 이 대표적인 사례인 거죠. 왜냐하면 처음에 시작부터가 보건복지부나 뭐 국민건강보험공단이나 이런 곳에서 사실 이제 이 발전 수준에 걸맞게 부작용도 없고 가장 효과적인 방식으로 원격 의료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도입을 해야 되는데, 지난 거의 뭐 16년간을 산업자원부가 주로 주도를 하면서 기업들이나 경총이나 이런 곳들이 이제 여기 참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시기에 저희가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원격 의료를 비대면 진료라는 이름으로 전면 허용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보건복지부나 건강보험공단이나 아무도 이런 중개 서비스라든가 아니면 기술 표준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보안 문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본인들은 뭐 진짜 단 1원도 쓴 적이 없어요. 그냥 다 시장에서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와서는 시장에서 이렇게 막 우후죽순으로 플랫폼들이 지금 뭐 20개, 30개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표준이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중립이다 이러면서. 진짜 무책임한 거죠.
그 얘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얘기를 주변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저야 이제 당연히 우려 섞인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플랫폼 자체가 굉장히 우려스럽다. 옛날에 이제 민간보험이 들어와서 건강보험을 위협했듯이 이런 플랫폼 자체에 자본들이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영리행위가 발생하기 때문에 보건의료의 심각한 공공성을 위해할 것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그럼 나라에서 플랫폼을 만들면 되지 않느냐, 공공 플랫폼 만들면 되는 건데 뭐 왜 안 하느냐 이런 의구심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제도 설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정부가 나서서 하지 않은 그런 이상한 중립을 가지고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공공 플랫폼 같은 것들의 사례가 있긴 있나요? 혹시 뭐?
아니, 공공 플랫폼은 해외는 거의 그 공적 보험이 있는 국가들은 다 공공 플랫폼이 다 있습니다.
음, 음,
뭐 대표적으로 뭐 이제 저희 NHS 국가라고 하는 이제 국가에서 사실은 이제 보건제도를 다 운영하는 뭐 영국 같은 경우는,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적 서비스인 바빌론을 운영하다가 그게 이제 퇴출이 됐고요.
음, 음,
근데 스코틀랜드나 웨일즈 같은 경우는 이제 전부 공공 서비스를 해서 지금 계속 잘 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서비스가 당연히 공공입니다. 그 유명한 뭐 헬스 커넥트 그 서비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가까운 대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민건강보험으로 전국민 건강보험 하는 나라지 않습니까? 거기도 이제 당연히 공공 서비스로 다 하죠.
음.
대단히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민간 서비스를 하는 곳들이 미국하고 뭐 캐나다하고 일본 정도인데, 이제 일본은 이제 제가 확인해 보면 원래 일본에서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게 본격적으로 이게 좀 확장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뭐, 음,
전 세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코로나 19 이후로 이 원격 의료가 이제 실제로 환자와 의사 사이 원격 의료가 많이 확대가 됐는데, 일본에서 이제 제일 크게 사업을 했던 게 그 라인 닥터입니다. 저희 이제 라인 아시잖아요. 네이버가 이제 운영하다가 뭐 네이버가 이제 뭐 한국 네이버 지분을 뭐 나가라고 하는 등 뭐 등등 해가지고 문제가 된. 어쨌든 이 라인이라는 게 우리로 치면 이제 카카오 톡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단체 채팅 같은 거 할 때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일본에서는 이제 라인 서비스의 닥터를 해서 하다가 올해 5월에 라인 닥터가 그걸 다 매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업 철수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본 같은 경우에도 그간에 4년간 이거를 라인 닥터를 써보니까 이제 저희 보통 이제 일반적인 약물 처방이나 진료 부분보다는 주로 이제 뭐 피부 미용, 비급여 약들, 대표적으로 뭐 여드름약, 탈모약 이런 거 이제 처방받는 데만 이 서비스가 주로 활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른 곳에다가 이제 매각을 하고 이제 사업을 정리한 상황이고.
그 정리했다는 거는 정부에서 정리를 했다는 건가요?
아니 라인 닥터라고 하는 민간 서비스조차도 이제 철수를 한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일본 안에서 실제로 이제 쓰여지는 이제 원격 의료, 이 환자와 의사 사이 원격 의료 서비스가 사업을 그렇게 큰 사업체잖아요. 저희로 우리로 치면 이제 카카오 같은 데가 들어온 건데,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시장 장악력도 갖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서비스를 사용하는 방식이 라인 닥터는 건당 수수료를 냈었는데 이걸 인수한 쪽에서는 이제 구독료로 바꿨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수익률을, 그러니까 수익 자체를 이제 국민들에게, 환자들에게 이제 전가하는 방식이 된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비급여 약물이라고 우리 부르는, 일본은 이제 혼합진료 금지 국가이기 때문에 어차피 건강보험 진료를 할 때 이제 비급여 약물을 섞지를 못하니까 뭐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경증 질환들이나 만성 질환들 원격 의료를 많이 활용할 거라고 말을 하잖아요. 실제 사실이 아니고 대부분이 이제 한국에서도 여드름약, 뭐 탈모약, 뭐 이런 비급여 약품들을 많이 이제 처방받는 걸로 돼 있어요. 60% 이상이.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건강보험 진료랑 또 이게 혼합이 안 되니까 일본에서는 민간에서 공급을 하더라도 실제로는 이게 위축되고 있다, 축소되고 있다, 그러니까 발전하고 있지 않다. 이게 제 요지고요. 그러면 이제 남는 게 미국하고 이제 캐나다 정도인데, 뭐 미국하고 캐나다 중에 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의사를 대면으로 만나서 진료를 하려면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뭐 기본 진찰료가 400불 막 이렇게 나오니까 100불 정도 되는 이 원격 진료가 이제 저렴하게 의사를 빨리 만나서 consultation이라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서비스고, 민영보험사 입장에서도 이제 그 사람들이 다 의사 만나러 가서 400불씩 하면은 그게 민간보험에 또 청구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미국만 돌아가는 거다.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미국 말고는 사실은 민간 서비스를 활성화해서 운영되는 곳이 거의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생각보다 공공 플랫폼이 잘 활용되고 있는 국가들은 이제 어떤 공공의료가 어느 정도 안착된 곳이고, 그런 곳에서 이제 도입을 했다가 일본 같은 경우에는 비급여 정도로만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효용성이 떨어진 측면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워낙에 건강 그 병 의료 접근권이 워낙 뭐 접근성이 워낙 낮은 곳이니까 그런 것을 좀 대체하는 형식으로 우리 존재하기 때문에 또 우리 현실과는 굉장히 다르다고 볼 수 있네요. 공공 플랫폼은 그럼 거의 원격 의료를 논의하는 국가에서는, 그리고 의료 공공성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국가에서는 뭐 당연히 그 있어야 되는 건데 보건복지부의 어떤 행태는 정말 문제가 있지 않은가 좀 생각이 듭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다뤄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1등 기업이 있다 그래요. 이거 현재 원격으로 해서 지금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죠?
그 지하철에서 광고 많이 보셨을 텐데 닥터나우라는 곳입니다.
음, 음,
여기가 이제 작년에도 이제 벤처캐피탈 투자를 받으면서 그런 투자를 받으면 이거를 무슨 네트워킹이나 이런 데 쓰는 게 아니고요. 광고를 하는 데 쓰죠. 왜냐하면 시장 장악력 올려야 되니까.
음.
작년에 우리 이제 한국의 가장 유명한 배우 중에 한 명인 이병헌 씨가 나와서 병원이 온다 그 광고를 했던 곳이 닥터나우입니다.
아, 이병헌.
근데 이제 닥터나우 말씀을 주셔서 닥터나우의 결론적인 그 지금 상황을 말씀드리면은 닥터나우는 이 중개업을 해서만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약품 도매상을 운영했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이야기했는데 약품 도매상을 운영했고, 그다음에 그 자기 약품 도매상을 운영하는 경우 그 약을 공급받는 약국을 이제 우선순위를 올려줬고, 최근에 더 밝혀진 거는 이제 저희가 한국은 이제 지금 상품명 처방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대체 조제를 할 수는 있는데 상품명 처방을 하니까 대체 조제를 할 때 본인들의 그 도매상이 공급하는 약으로 대체 조제를 해야 이제 계속 여기에 우리가 그 순위에 올려주겠다고 하는 그 카톡 내용도 공개되고, 그리고 이제 이미 시장 장악력이 있으면서 약품이 이제 지금 핵심인 것 같아요.
음, 음,
닥터나우가 약 배송을 이제 주로 하면서 약이 집에 이제 빨리 갈 수 있게 해준다고 하면서 주되게 아까 제가 이야기한 여드름약, 뭐 탈모약은 경험해 보시면 알지만 뭐 꼭 의사 진찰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보면 어떻게 보면 좀 이중에 이상한 구조로 저는 되어 있다고 보는데, 약을 컨트롤할 생각이면은 민간에서 사실은 이런 비급여 약물을 원격으로는 처방 못하게 해야 되거든요. 최소한 이게 건강보험은 민간에서 하더라도 심사평가원이나 건강보험공단에서 들여다보지만 여드름약을 얼마나 처방했는지 탈모약을 얼마나 처방했는지 지금 아무도 모릅니다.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로 시장을 지금 확대해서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이다.
음,
그리고 이제 요거 말고는 이제 또 유명한 거는 옛날에 소아과 그 예약하는 데 주로 썼던 이제 똑닥 같은 경우는 이미 2년 전에 유료화해서 구독료 이제 월 1,000원 구독료인가 뭐 이렇게 이제 만든 걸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1년 하면은 10만 원 내고.
음, 음,
아니, 10,000원이죠. 10,000원. 1년 하면 10,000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수수료 아니면은 구독료를 내는 방식으로 이 중개료를 사실은 이제 환자들에게 전가하게 되는 거는 이제 당연지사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다른 부대 사업으로 영리적인 수익성을 얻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닥터나우와 이제 똑딱이 다 그런 걸 보여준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배달의 민족이나 카카오택시 처음에 상당히 무료 제공이고 막 그 중개 앱 자체를 공급하는 공급자나 수요자나 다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하지만, 이제는 지금 카카오택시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공급자들을 주로 이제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중개료를 이제 수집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이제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는 이제 똑같잖아요. 그 중개료를 이제 계속 올리면서, 그러니까 이런 방식들이 이 민간 플랫폼에서는 의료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사람들을 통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허가나 그 신고 자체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법률적 근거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시범 사업이거든요. 지금도. 지난 5년을 이거 시범 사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닥터나우는 보건복지부에서 신고를 하거나 허가를 받은 적이 없는 그냥 기업인데 이게 어떻게 5년 동안 이렇게 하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실제 우리가 생각했을 것과 달리 최근에 뭐 이제 뭐 윤석열 친위 쿠데타 이거 관련해서 이제 사법권에 움직이는 걸 보면 막 법리 논쟁하고 막 그러는데, 이런 비즈니스 하는 쪽, 특히나 신흥 이런 산업들 있잖아요. 이게 규제를 완화해야 되고 디지털 예외주의 주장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실제로 <laughs> 사법적인 범위에서 완전히 벗어나 가지고 그냥 완전 지 멋대로 무법지대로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시범 사업에 들어와서 지금 닥터나우 같은 플랫폼들이 지금 사업을 벌이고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장악력을 가지고 있고, 뭐 아직은 뭐 모르지만 굉장히 많은 의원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의료법 개정이 되면 여기에 가입을 하고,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의협에서는 지금 반대하지 않는 입장이고, 병원 말고 의원들이 중심으로 할 수 있으면 뭐 오케이다. 게다가 뭐 진찰료인가요? 그게 뭐 120%를 허용해 준 상황이고 하니까 이게 의료법이 개정이 되면 굉장히 많은 의원들이 가입이 될 것이고, 거기에 이제 제약, 물론 약 배송까지 가는 경우는 아무래도 걸림돌들이 아직 남아 있다고 본다 하더라도 시장에 큰 변화가 올 텐데, 뭐 공공 플랫폼에 대한 논의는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고, 들어보니까 토론회 이후에 아마 민주당 의원 몇 분 정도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을 규제할 수 있는 뭐 장치 같은 걸 좀 얘기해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게 지금 시점에서 이제 얼마 있다가 저희가 이 방송이 나가기 때문에 제 예측에는 뭔가 시민사회 단체나 이런 전문가 단체의 의견을 우리가 듣는다라는 수준의 제스처지, 실제로 이 법안의 중요한 이제 이게 민간 이 중개업자들에 대한 뭐 규정이라든가 허가 이런 거를 강화하는 법을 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는 이미 이제 이게 시장에 많이 침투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은 실제로 저희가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실손보험이 2007년에 처음 출시될 때 뭐 지금 4천만 명이 가입할지 몰랐잖아요. 지금은 실손보험이 자기들이 지금 뭐 지멋대로 뭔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이제 시장에 침투해가지고 1년에 뭐 한 110만 명에서 120만 명이 이용하는 서비스가 되다 보니까 이제 본인들이 그걸 기반으로 그냥 이렇게 국회의원들이나 정당을 압박하고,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이재명 정부는 뭐 AI 의료, 그 다음에 뭐 이런 개인 건강 정보, 빅데이터 뭐 이런 것들에 친화력이 있으니까 이게 디지털 산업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되게 친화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저희가 이렇게 막아도 뭐 쉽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설사 이제 이 지금 들어와 있는 쪽에 규제도 없이 이렇게 하더라도 분명히 문제는 계속 생길 것이고, 그런 와중에도 만약에 보건복지부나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본인의 공적인 그 어떤 역할을 방기하고 스스로 이런 중개 플랫폼이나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훨씬 더 정보 보안이나 기술 표준에 근접해 있는 걸 개발하지 않거나 서비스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러면 이거는 그냥 말이 중립이 아니고 실제는 뭐 민간 밀어주기인 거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경고를 해서 지금 늦었지만 공공 플랫폼이 도입될 수 있게 하는 데까지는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우리 공급자 입장에서도 이제 지금 보면 뭐 네이버 지도 같은 데 보면 의료기관들의 어떤 평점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보고 의료기관 선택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고, 뭐 그동안에 뭐 입소문이라든가 뭐 의료기관은 광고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경쟁이 유지되고 있었다면 지금은 그 시장 자체가 밑바닥부터 흔들리는 어떤 플랫폼에 이제 좌우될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공급자들도 상당히 그냥 뭐 의사 같은 경우에 뭐 조금 더 뭐 진료 진찰비 더 받는 이런 문제가 아니고 굉장히 큰 변화가 있기 때문에 거의 뭐 독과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뭐 오늘은 한 두 문장 정도로 한번 말씀해 달라고 부탁하려고 했는데 이게 조금 요 부분은 지금 뭐 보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답안을 조금 이제는 좀 구호처럼 문장 한 두 개 정도로 정리가 딱 되셔야 아, 원격 의료에는 문제가 있으니 이게 답이다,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하실 수 있게 좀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뭐 딱 두 가지인데요. 일단 첫 번째는 공공 플랫폼이 중요합니다. 지금 없으니까 지금 다들 체감을 못하시는데 공공 플랫폼.
두 번째는 지금이라도 빨리 이거를 해결해야 됩니다. 만사지탄이지만 해결해야 된다. 늦었더라도 해결해야 된다. 안 그러면 이후에 이 서비스가 이제 대단히 더 확대가 됐을 때는 이제 진짜 걷잡을 수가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직 그러니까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된다. 그리고 공공 플랫폼이 그 해답이다. 이런 말씀 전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